고객님 반갑습니다. 네, 리본카 부산점 김인섭 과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리, 리본카 라이브 쇼 이렇게 진행하게 됐고, 오늘은 어 제가 타임딜 차량 어 제가 두 대 어 들고 왔고, 원래 좀 대수가 많았습니다. 어 저는 한 세 대 정도, 그리고 이제 저희 강형구 부장님 어 대신 제가 좀 방송을 하는데, 어 강형구 부장님도 이제 한 두세 대 정도 있었는데, 어 이게 워낙 어 저희가 어 할인폭이 크다 보니까 메리트 있는 차량들을 좀 많이 어 할인폭을 좀 넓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어 나머지는 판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대 남았고요. 지금 뒤에 보여지는 지칠십 제외하고요. 요거는 어제 들어온 이제 따끈따끈한 신상이고, 어 뒤쪽에 보이는 검정 티볼리랑 그리고 뒤쪽에 있는 흰색 카니발, 이렇게 타임딜 어 제가 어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송 보시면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상담만 어 주셔도 어 상담 전화만 주셔도 스타벅스 커피 두 잔 저희가 또 무료로 어 드리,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참고하시고, 어 보시고 만약에 관심 있는 차량이 있다고 하시면 어 이렇게 전화 한번 주셔가지고 커피 쿠폰도 받아가시고, 어 좋은 특가 할인하고 있는 차량도 구매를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바로 첫 번째 차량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어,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차량 티볼리입니다. 티볼리 일 점 육 디젤 엔진 가지고 있는 엘엑스 등급의 차량이고, 어, 엘엑스 등급이기 때문에 등급 사양은 좀 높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 있는 옵션도, 어, 그래도 티볼리에서는 좀 우수한 편이다 라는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연식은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구 년 일월에 팔만 이천 킬로미터, 어, 연식 대비해서 누적 주행거리는 조금 있는 편이긴 하지만 금액대가 너무 메리트가 있습니다. 천육십만 원에 지금 광고 중이고, 어, 천백만 원 원래 광고 금액이었는데 사십만 원 특가 할인해서 천육십만 원에 구매 가능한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라면 이 차가 천백만 원, 천이백 정도 넘어갔습니다. 제일 처음 광고했던 금액이. 그래서 어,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겠지만 이거는 원가 회수입니다. 사실상 원가 회수 이하로 지금 어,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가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고객님이 구매하신 입장에서 솔직히 이만한 차량이 없긴 하실 거예요. 그만큼 저렴하다라는 말씀, 어, 좀 거듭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천육십만 원에 판매 중인 티볼리 차량, 어, 장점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출고하고 단순 교환 한 건도 없었습니다. 성능 기록 보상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보험 이력 같은 경우도 한 건도 없어요. 내 차 피해, 타차 피해 전부 다 영 건입니다. 네, 신차 금액은 한 이천오백오십육만 원. 어, 그 대비하면 대략 한 천오백 정도 지금 빠졌죠. 어, 그 부분에서 정말 또 메리트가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내비는 없는 타입이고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라고 이제 어, 카플레이 연동하는 방식이죠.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렇게 등등등 해서 어, 쓰시면 되고, 통풍 시트도 일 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열 통풍, 그리고 일 열, 이 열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휴대폰 연동 카플레이, 핸들 열선 등등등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clears throat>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대략 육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뒤 타이어는 대략 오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타이어 잔존율도 굉장히 우수하다라는 부분 좀 말씀드리고, 어, 피디님 지금 준비가 됐나요 혹시 카메라가? 네, 피디님 모셔서, 어, 전반적으로 외관 컨디션, 어, 후딱 감 찍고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네, 전면부부터 지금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 어, 전면부에는 크게 육안상 보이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크게 뭐 육안상 보이는 부분 없고, 앞쪽에 뭐 붓터치된 부분 한 요 앞쪽에 라인만 조금 들어가 있는 부분 제외하고는 뭐 사실상 특이사항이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 범퍼 라이트 같은 경우도 지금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어, 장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옆쪽으로 넘어가서 <clears throat> 이 차량 뭐 사실상 큰 특이사항이 없는, 외관 큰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제가, 어, 특이사항이 있는 부분만 그냥 후딱 찍고 넘어갈게요. 음, 요쪽에 지금 붓터치된 부분이 보이긴 하는데 진짜 굉장히 붓터치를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티가 지금 잘 안 납니다. 요 부분인데 지금 카메라로 봐도 제가 지금 눈앞에 직접 봐도 지금 티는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어, 붓터치 돼 있는 부분 있지만 티는 거의 안 난다. 어, 구십 퍼센트 이상 안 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 요쪽에도 붓터치 된 부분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부분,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아무튼 앞뒤 타이어는 잔존율이 우수하게 남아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뒤쪽으로 넘어가서 바로 트렁크 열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트렁크 공간도 네, 쾌적합니다. 뭐 냄새 나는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뭐 옆쪽에 있는 도어 캐치 쪽, 그리고 뭐 트렁크 내장재 전반적으로 모두 다 깔끔하다라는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어, 뒷범퍼 트렁크 같은 경우도 육안상 보이는 스크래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넘어가서 운전석 뒷문에는 조금 이제 문콕이라고 하죠. 어, 누가 좀 문콕을 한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 확인이 됩니다. 근데 이 부분도 굉장히 미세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좀 사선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봐야지만 좀 티가 나는, 어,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나머지 운전석 라인은, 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 열 시트 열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시트 상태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주행거리는 지금 어느 정도 있는 편이긴 하지만, 어, 이 열에는 거의 착석을 안 하셨던 것 같습니다. 텐션이나 뭐 사용감 자체는 너무나도 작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바로 또 일 열 시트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 열 시트 같은 경우도 육안상 보이는 뭐 큰 사용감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그냥 착석하고 승하차하는 그런 정도의 사용감, 그거 제외하고는 시트류도 굉장히 양호하다라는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탑승해서 옵션 라인 제가 대략적으로 좀 설명 좀 드릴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네, 실주행거리는 팔만 이천오백이십오 킬로미터 실주행이 됐습니다. 이 부분 한번 참고하시고요. 어, 뭐 다른 부분은 큰 특이사항 없지만 옵션 라인 한번 제가 좀 설명드릴 거고, 지금 보시면 이쪽 일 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되고요. 이렇게 돌리면 파란 색깔로 통풍 시트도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에어컨 지금 켜놨는데 굉장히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비가 있는 타입은 아니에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내비가 있는 타입은 아니고, 보시면 어, 애플 카플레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휴대폰 연동시켜서 내 휴대폰 화면을 내비 속 화면으로 어, 연동시켜주는 그런 어, 이제 옵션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스마트 키는 좀 아쉽지만 한 개 밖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어, 이제 뭐 이렇게 여는 이제 락 폴딩 키는 있긴 하지만 스마트 키입니다. 요거 예, 스마트 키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 <coughs> 위쪽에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핸들 쪽 라인 보면 <clears throat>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 부분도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트립 쪽 한번 살펴보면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또 확인이 됩니다. 요거는 이렇게 켜놓으면 이쪽에 계기판에 또 불이 들어오는 부분이 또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당연히 다 적용이 됩니다. 아무쪼록 그렇게 한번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어, 앞쪽에 한번 비춰봐 주시겠어요? 전면 라, 저 범퍼 쪽에 이런 식으로 예, 지금 라이트도 에이치아이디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이 되고, 미등도 엘이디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내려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티볼리 한번 살펴봤는데, 어, 육안상 보이는 뭐 스크래치 크게 없었고요. 실내 뭐 컨디션 굉장히 양호했고요. 그리고 옵션 라인 같은 경우도, 어, 있을 건 다 들어가 있고, 뭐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고, 요 정도면 티볼리에서는, 어, 굉장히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어, 그런 차량이다 라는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바로 두 번째 차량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어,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차량 올뉴 카니발입니다. 어, 금액대 너무 또 메리트가 있죠. 천사백만 원대로 구매 가능한 올뉴 카니발 구인승 디젤 럭셔리 등급 차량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연식은 십칠 년에 누적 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 지금 대략 한 칠 년 정도 된 차량인데 연식 대비 팔만 삼천, 대략 만 천 킬로미터 정도, 어, 만 일, 이천 정도 운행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차량도 천사백구십만 원, 어, 이제 금액대 천사백구십만 원에서 천사백사십만 원으로 오십만 원 대폭 할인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이제 타임딜 특가 차량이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장점 요 차량도 한번 찍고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네, 어, 일단 천만 원, 천사백만 원대로 구매 가능한 카니발인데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도 안 된다. 어, 정말 메리트 있다로 느껴지고요. 어, 지금 주행거리가 말씀드렸지만 팔만 삼천입니다. 팔만 삼천. 어, 팔만 삼천인데 천사백사. 제가 봤을 때 이거 뭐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겠지만, 어, 금액 너무 메리트 있습니다. 정말 메리트 있습니다. 천사백사십만 원. 네, 그 부분 꼭 좀, 좀 참고 좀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신차 금액이 삼천삼백이십삼만 원. 어, 거의 뭐 천구백, 뭐 이, 뭐 이천만 원 가까이 할인이 지금, 어, 저 거품이 좀 빠진 차량인데, 어, 신차 금액 대비하면 또 요 부분이 또 너무나도 또 메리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위쪽에는 또 이제 듀얼 선루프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일 열에 하나, 이 열에 하나, 그래 듀얼로 이제 선루프가 두 개, 어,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이 되고요. 어, 나머지는 뭐 큰 특이사항이 없네요. 어, 잠시만, 이 차량이 왜, 왜, 왜 너무 좋은데요. 지금 럭셔리 등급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렇게, 어, 제가 이 문을 열어놨는데 제가 혹시나 해서 열어봤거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럭셔리 등급에는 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이제 기본 옵션이 아니에요. 추가로 지금 옵션을 넣어줘야 되는 차량인데, 그래서 제가 혹시나 이게 들어갔나 싶어가지고 열어봤는데 지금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들어가 있어요. 뭐 제가 파워 슬라이딩 도어니까 수동으로 여는 거면 솔직히 별 메리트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요거까지 들어가 있으면 뭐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정말 싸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들어갔지, 듀얼 선루프 들어갔지, 외관 뭐 큰 특이사항 없고, 통풍 시트도 지금 일 열 통풍 시트, 아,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실내 컨디션 우수하고, 어, 정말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 뉴 카니발인데, 어, 이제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옵션 추가가 되었고 선루프 옵션이 추가가 되었다. 아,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이제 프레스티지부터 이제 기본 옵션으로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는데, 요 차량 럭셔리 등급이지만 럭셔리 등급의 금액으로 구매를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더 들어갔다.
프레스티지 차량을 구매하시려면 당연히 럭셔리 등급의 차량보다 금액이 더 올라가겠죠. 근데 이 차량은 아까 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럭셔리 등급이지만 싸게 구매할 수 있지만 뭐 이제 프레스티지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어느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 한번 참고하시고 또 외관 컨디션 한번 쭉 한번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이 차량도 뭐 외관 큰 컨디션, 어 뭐 특이사항은 없기 때문에 어 크게 제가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 뭐 요런 부분은 한번 참고해 주세요. 이제 세월의 흔적이 좀 있다 보니까 어 도색이 조금 이제 앞 범퍼랑 이제 조금 이제 안 맞는 부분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원래 야, 얘가 이제 자기 색깔이고 얘는 이제 앞 범퍼가 도색을 한 부분이죠. 그래서 조금의 색 차이는 날 수가 있다라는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고, 요거 한 가지 좀 말씀드리면 도색은 어딜 가나 백 퍼센트 맞는 도색은 없습니다. 어, 햇빛에 노출이 되고, 어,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 색은 당연히 발하기 발하, 무조건 발할 수밖에 없어요, 색이. 그래서, 어, 그 부분에 하나의 뭐 그런 종류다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참고하시고, 조수석 쪽 지금 쭉 한번 보고 있는데, 어, 차 너무 깔끔합니다. 예, 정말 깔끔해요. 십칠 년식이지만 지금 대략 한, 어, 칠 년 된 차량이지만, 어, 외관 컨디션 너무 우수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요 차 진짜 너무 싼데요. 근데 너무 싸요. 너무 저렴하고 옵션도 좋고, 트렁크 공간도 지금 구 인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열, 삼 열은 뭐 이제 조절이 가능하고, 만약에, 어, 이제 여섯 명 이상 이제 운행 탄다고 하면 이쪽에 삼 열을 더 열어가지고 이제 세 명이 더 탈 수가 있는 그런 이제 구 인승 차량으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또 조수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수석 같은 경우도 뭐 큰 특이사항은 없는데 이쪽에 주유를 하다가 이제 뭐 주유건으로 좀 긁으셨나, 이쪽에 붓터치가 있는 부분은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한번 참고하시고, 그거 제외하고는 뭐 특이사항이 없어요. 차 진짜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는 부분도 메리트 있지만 시트도 한번 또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네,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도, 어, 굉장히 베이지 시트 뭐 큰 특이사항 없고요. 뭐 시트 이질감, 오염감 없습니다. 굉장히 좀 깔끔한 편에 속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연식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어, 정말, 어, 우수한 편이다 라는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 바로 탑승을 해서 안쪽 옵션 한번 찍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패드를 넣어주세요.
네, 실주행거리는 지금 팔만 삼천사백팔십이 킬로미터, 어, 실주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는 이렇게 <clears throat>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도 옵션이 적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참고하시고, 또 순정 내비 또 당연히 들어가 있죠.
순정 내비도 지금 로딩이 좀 되고 있는데, 일단 후방 카메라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후방 카메라도 백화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온다라는 부분, 그리고 내비도 이렇게 순정 내비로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된다. 그리고 전차주분이 또 여기에 실내등을 또 엘이디로 바꿔주셨네요. 요거는 뭐 검사 통과 안 되고 뭐 이런 건 없으니까 실내를 좀 더 밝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도 뒤에 실내, 어, 엘이디로 다 지금 맞춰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썬루프도 한번 두 개 다 작동을 해볼게요. 네, 일 열, 이 열 너무나도 잘 열립니다. 썬루프 지금 썬루프도 잘 열리고 마지막으로 닫는 것까지 마무리를 하긴 해야겠죠. 네, 완벽합니다. 일 열, 이 열 썬루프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뭐 특이사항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매할 이유가 전혀 어, 구매할 이유 <laughs> 말을 잘못했네요. 구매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카니발 차량 한번 봤고요. 근데 요거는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어, 네, 재민님 반갑습니다. 네, 어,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차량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어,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차량, 어, 더뉴 지칠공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타임딜 차량이 아니고요. 원래 타임딜 차량이 뭐 네 대, 다섯 대도 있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제 저문화도 좀 메리트가 어, 많기 때문에 할인 폭 자체가 그래서 빠르게 판매가 되었고, 네, 이제 지금은 이제 어, 요 차량은 이제 그냥 일반 차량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버지 출근용으로 이제 타요. 네, 히어 티어스 캬캬캬. 예, <laughs> 재민님 축하드립니다. 어제 그 저희 태훈 과장님이랑 이렇게 올라가서 출고기 찍으셨다고 하는데, 네, 어, <laughs> 아무쪼록 아버님 차 구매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잘 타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더뉴 지칠공 이제 다시 한번 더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삼 점 삼 터보 추가로 이제 들어간 차량 에이더블유디 사륜 들어갔고요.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기 때문에 또 이 부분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어, 소위 말하는 암행어사, 고속도로 암행어사 차량으로 유명한 더뉴 지칠공 삼 점 삼 터보입니다. 정말로 차량 잘 나가고, 어, 출력도 너무 좋은 그런 차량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은 이십일 년 유월에 누적 주행거리 오만 천 킬로미터, 대략 한 삼 년 정도 됐죠. 딱 적정 주행거리 운행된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또 이 지칠공만의 또 메리트가 이 차 지나가면 다 천천히 갑니다. 예, 그러니까 진짜 좀 암행어사 차인 줄 알고 썬팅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안에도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어, 좀 앞으로 가는 길을 다 비켜줍니다. 살짝. 저도 이제 매입할 때 정말 고속도로를 좀 많이 타서 저도 이런, 어, 암행어사 차량을 좀, 어, 비-, 암행어사 차량이라 그렇지만 지칠공 차량이 보인다고 하면 더 이제 운전을 살살하고, 그리고 내 뒤에 지씨공이 있다, 저는 바로 비켜줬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약간 어, 길을 비켜라, 약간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금액은 삼천칠백구십만 원의 차량 광고 중입니다. 또 장점 한번 또 찍고 넘어가야겠죠. <clears throat> 네, 어, 요 차량도 신차 출고하고 나서 단순 교환 한 곳도 없었던 성능 기록 보상 완전 무사고, 신차 금액은 오천칠백만 원 상당입니다. 오천칠백만 원. 지금 거의 이천만 원 정도 지금 빠진 차량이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정말 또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옵션 들어간 거는 삼 점 삼 터보 에이더블유디 스포츠 십구 인치 D 패키지, popular 패키지, 와이드 선루프까지 옵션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어, 추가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차량으로 보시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방송 중입니다. 다시 전할게요. 네, 와이드 선루프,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트렁크, 휴대폰 무선 충전, 일 열 전동 통풍 시트, 일 열, 이 열 열선 시트, 동승석 walk-in device까지 편의 옵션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안전 옵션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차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후방 교차 안전까지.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보험료 할인도 받을 수가 있는 차량, 근데 안정성은 더 올라가는 차량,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피디님 모셔서 전반적으로 한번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어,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 어, 본네트, 앞 범퍼, 이거 어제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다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차 정말 깔끔했고요. 특이사항 전혀 없었습니다. 어, 외관에 대해서는 정말 특이사항이 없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어, 외관 컨디션 하나만큼은, 어, 정말, 어, 깔끔한 차량이다 라고 참고를 하셔도 될 만한 그 정도의, 어, 컨디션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휠 스크래치는 조금 있는 편이긴 합니다. 이쪽에 앞쪽에 휠에 보시면 엣지 라인에 좀 긁혀 있는 부분이 좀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옆쪽으로 넘어가서 네, 창문이 지금 열려 있죠. 어, 네, 맞습니다. 팔뚝 자랑한 거 맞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시트도 이제 베이지 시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요 부분도, 어, 좀 이제 메리트가 있다라는 부분. 이제 검정색의 베이지 시트 가면 또 이게 또 요새 말로 깔끼하죠. 깔끼한 느낌. 검정의 베이지 시트 정말 좀 메리트 있는 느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요쪽 조수석 쪽에는 지금 문콕이 좀 두 군데 정도 있어요. 요거는 저희가 dent 처리를 해놓을 예정입니다. 요거는 해놓으면 정말 감쪽같이 없어져요. 그냥 맨맨해진다 보시면 됩니다. 이 찍힌 부분이 그냥 다 펴지고 맨맨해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조석 라인 뭐 큰 특이사항 없고요. 넘어가서 어, 후면부 라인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후면부가 약간 좀 벤츠 어, 후미등을 좀 연상케 하는 이제 그런 이제 느낌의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미등이 약간 시크리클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연상케 하죠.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를 열면 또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트렁크 공간은 실내에는 또 이렇게 어, 전차주분에 또 이제 차를 아끼는 그런 느낌, 이제 매트도 깔아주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사용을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 매트도 깔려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좀 아쉬운 부분은 휠 스크래치는 좀 네 짝 전부 다 조금 조금씩 들어가 있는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이 부분 제외하면 뭐 다른 특이사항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라인도 지금 쭉 봤을 때 어, 뭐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특이사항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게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이 열 시트 한번 또 한번 보고, 보고 넘어갈게요. 이 열 시트는 큰 사용감은 없습니다. 이제 이 열 시트는 이제 흰색 그 베이지 톤의 그 현상을 좀 그대로 유지 중이고, 좀 다만 좀 아쉬운 점은 이제 일 열은 이제 좀 제일 많이 타는 부위다 보니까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변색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 하시면 제가 어, 좀 윗선에 좀 얘기를 잘 해서 최대한 좀 흰색으로 만들 수 있게 좀 상품화를 한 번 더 받을 수 있게 제가 좀 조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 차량 옵션 많은 차량 한번 들어가서 바로 또 <clears throat> 살펴봐야죠. 이 배기 소리 들리시죠? 우르릉 우렁찬 뭐 배기 한번 제가 악셀 한번 쭉 한번 살, 밟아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삼 점 삼 터보만의 특유의 이 소음이 좀 있어요.
오늘 최고 기온은 삼십칠 도입니다.
이, 이 소음이란다, 이 소리가, 이 엑셀 소리가.
더위에 유의하세요.
그래서 그 엔진 소음이 좀 굉장히 좀 멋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실주행거리는 오만 천삼백팔십삼 킬로미터 이제 실주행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요 차량 또 위에 이렇게 와이드 선루프가 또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핸들에 보시면 <clears throat> 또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이 또 적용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런 안전 옵션 제가 말씀드렸죠, 누누이. 이런 부분은 이제 안정성도 올라가지만 보험료 할인 혜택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는 이렇게 일 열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부분, 열선 시트도 일 열, 이 열 전부 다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다 라는 부분. 그리고 잘 안 보이실 테지만 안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의 단점, 키는 하나입니다. 전차주분이 분실하셨나봐요. 스마트 키는 하나입니다.
뭐 나머지는 뭐 큰 특이사항은 없어서 뭐 썬루프 있고 베이지 시트고 검정색 삼 점 삼 터보 지칠공이다. 뭐 크게 말할 게 없죠. 어, 너무나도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 이게 어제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제가 봤을 때 좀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 차량입니다. 어, 대략 제가 봤을 때 많아봤자 한 일, 이 주 안에 판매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이렇게 총 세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 어, 첫 번째 티볼리, 두 번째 카니발, 세 번째 지칠공. 어, 어떻게 보면 좀 종류별대로 지금 좀 들고 왔는데 어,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재미님 차 멋있다 해주셨는데 재미님도 요 지칠공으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면 이제 저 대신 이제 간호과장님이 어, 출고기 찍으러 올라갈 거예요. 아무쪼록 그렇게 한번 참고를 하시고, 이렇게 세 차량 봤는데 어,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티볼리도 그렇고 카니발도 그렇고 어, 좀 메리트 있는 차량이 많은 것 같고, 지칠공 차량도 뭐 할인 혜택은 없지만 그래도 진짜 좀 드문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검정 삼 점 삼 터보에다가 이제 베이지 시트, 어, 돈 먹는 기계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언제쯤 한번 이런 거 한번 타보겠습니까? 이런 거, 이런 차 한번 타보는 것도 또 인생의 하나의 또 경험이라 생각하고요. 저도 네, 그렇게 한번 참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새 차량 살펴봤고, 이제 어, 요 차량 이제 타임딜은 이렇게 이번 추석까지, 추석까지는 쭉 이어갈 거예요. 그래서 요 방송 끝나더라도 뭐 이제 유튜브 재방송 저희가 계속 업로드를 할 거니까 그거 릴스든 뭐 보시고 만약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다 하시면 연락을 주세요. 아래 번호 공공사 삼일팔삼 사육공으로 연락을 주시면 또 일 등은 주유권 십오만 원 또 할인 혜택이 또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한번 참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바쁜 시간 내셔서 이렇게, 어, 방송 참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재미님도, 어, 방송 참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이만 들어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준카티비였습니다. 여기까지. 네, 고생하셨습니다.